안녕하세요. 공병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PDF 문서, 그러니까 인디자인 문서에서 상호작용이 가능한 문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디자인에서 편집을 해서 상호작용이 가능한 문서로 해서 저장을 해서 우리가 디지털 그 광고 문서 또는 디지털 홍보 문서를 만드는 방법이죠. 근데 그 방법을 위해서 먼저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인디자인 그 문서에서 어떻게 상호작용이 가능하게 지정을 하는 것인지를 먼저 배워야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그 저장 방식과는 달리, 그러니까 PDF로 우리가 출력을 하는데 이 상호작용 문서는 출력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디자인 프로그램을 여시고 제가 그 지난번에 작업하던 문서 중에서 상호작용 문서 예제라고 하는 거를 열어주세요. 그러면은 열어주시면 이렇게 문서를 열었습니다. 보시면은 뭐 아시겠죠? 뭐 이렇게 지난번에 했던 문서라서, 근데 이건 교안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PDF 문서의 그 여러가지 특성과 역사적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는 하이퍼링크에 대해서 여기서 설명을 좀 드렸었죠. 자, 지금은 편집 상태가 아니라서 이럴 때는 W를 누르시면은 선택 툴이 선택된 상태에서 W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편집 상태로 이제 되고요. 지난 시간에는 그 텍스트를 이용해서 하이퍼링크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하이퍼링크, 그러니까 텍스트든 도형이든 아니면 사진 이미지든, 그러니까 원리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이퍼링크를 지정해 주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그 점만 우리가 집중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 하나 한번 비슷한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네이버 홈페이지로 이동하기 이런 텍스트를 입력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최소한의 지정은 할 수가 있겠죠. 뭐 나눔 고딕에 여기서 엑스트라 볼드를 이렇게 좀 진하게 좀 했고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하이퍼링크를 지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단축 메뉴가 나타나는데 이 중에서 하이퍼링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New Hyperlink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이 상태에서 Link to에서 여기서의 지정이 중요한데 우리는 이 문서 내부에서의 지금 이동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URL, 즉 웹사이트로 이동할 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지금 URL을 당장 입력하라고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걸 지우시고 네이버의 주소는 이렇게 하시고 naver.com으로 입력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 상태에서 OK를 누르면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게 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 싶지만 나중에 이거는 PDF로 이제 만들었을 때 클릭을 하면 그쪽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여기 좀 인디자인에서 약간 좀 아직 좀 충분하게 되어 있지 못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걸 미리 미리 테스트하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그런 기능들은 여기 윈도우에서 보통 인터랙티브에서 여기 EPUB Interactive Preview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사실 요거를 좀 권해드리지 않는 편이에요. 여기 약간 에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권해드리지 않는 편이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PDF 직접 만들면서 우리가 살펴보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이와 같이 텍스트를 우리가 이동하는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도형으로 이동할 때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우리가 도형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도형을 좀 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좀 이렇게 가져가도록, 잠깐만요. 다른 것들이 건드려지네요. 자, 이렇게 잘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좀 가져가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여기도 우리가 채우기 색을 적당히 지정할 수 있겠죠. 뭐 노란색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고 너무 노란 것 같으면 좀 그래서 부담스러우니까 이 정도로 하고, 자, 이 상태에서 만약 여기서 이제 텍스트가 좀 들어가는 걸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다른 쪽에다가 우리가 지금은 다른 쪽에다가 텍스트 상자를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뭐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으로 제가 지금 글꼴이 안 먹어서 그러네요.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는 나눔 고딕, 나눔 고딕, 그 다음에 엑스트라 볼드 이 정도 주도록 하고 12포인트 정도 할게요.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텍스트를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요거를 가져다가 이렇게 가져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텍스트와 여기 같이 됐어요. 근데 요거를 좀 하이퍼링크를 좀 지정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를 드래그 하셔서, 그러니까 여기를 선택을 둘 다 해주세요. 이렇게 선택을 둘 다 하신 상태에서 일단 그룹으로 만들어 주시고, 자, 그룹으로 만들었으면 이제 하나의 개체가 됐죠? 자, 이렇게 하나의 개체가 된 것들 오른쪽 클릭, 그 다음에 하이퍼링크, New Hyperlink. 아주 쉽죠? 자, 이런 식으로 하이퍼링크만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URL, 그 다음에 URL을 그냥 놔두시고 페이스북 우리 주소 아시죠? 많이 쓰니까 따따따고 facebook.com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다른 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OK 눌렀어요. 그러면 이와 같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것도 나중에 클릭하면 그쪽으로 넘어가는 식으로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사진을 갖고 하는 경우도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사진을 갖고 하이퍼링크를 지정하는 것도 똑같은 원리예요. 우리가 사진을 그러면 여기다가 삽입을 해야 되겠죠. 자, 파일에서 Place 단축키로는 뭐 이렇게 하려면 우리가 그냥 사진을 직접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프레임을 만들지 않고 직접 저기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클릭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이와 같이 나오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뭐 PDF 인터랙티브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만약 클릭한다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 요 사진을 가져와서 쓰겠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삽입할 수가 있어요. 그럼 요 이미지 삽입한 거에 대해서도 우리는, 자, 오른쪽 클릭, 잠깐만요. Selection tool을 다시 설명을 해주고 다시 요걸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선택이 이렇게 선택 핸들이 나타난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하시면은 단축 메뉴 나오고 New Hyperlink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뭐 어떠한 주소도 상관은 없긴 한데, 어저께 이거 PDF 다운받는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PDF 다운받는 페이지를 이렇게 주소를 이렇게 해버렸어요. 그러면은 이제 클릭하면 그쪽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OK 눌렀어요. 그러면 이것 또한 하이퍼링크로 개체가 하이퍼링크가 지정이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가 좀 떠요. 표시도 뜨고 점점점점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고, 이런 표시가 나타난다. 이런 점에 일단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비슷한 개념으로 좀 이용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겠죠. 제가 이미지를 좀 더 가져왔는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또 컨트롤 D를 눌러서 직접 단축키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 요것도 가져왔어요. 네이버 요거 이미지 가져왔는데, 자, 네이버 이미지도 이렇게 해서 네이버 이미지를 여기다가 넣었어요. 자, 이렇게 넣었고, 이것 또한 오른쪽 클릭해서 하이퍼링크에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네이버 주소는 다 아시죠? 여기 딴따따도 넣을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네이버 하이퍼링크가 마련이 돼요. 굉장히 단순하죠? 좀 연습 삼아서 우리 페이스북 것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D를 누르시면은, 잠깐만요. 여기 선택되지 않은 상태로 할게요. 그래야 여기서 직접 할 수 있으니까 컨트롤 D를 누르시고, 그래서 페이스북 이것도 이미지가 있죠? 자, 페이스북 이미지도 이렇게 가져다가 여기다 넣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좀 커져야 되겠네. 그죠? 잠깐만요. 다시 가져올 때 좀 이거는 이 안에서 이렇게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슷하게 좀 맞춰주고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럼 이거에 대해서도 오른쪽 클릭 이렇게 일단 선택하시고 하이퍼링크에서 New Hyperlink 하시고 페이스북, 이런 식으로 하이퍼링크를 지정하면 돼요. 굉장히 단순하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했고요. 그럼 문서 내부에서 이동하는 거를 좀 설명을 좀 조금 드릴게요. 이 부분이 좀 복잡해요. 제가 그래서 복잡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말이죠. 우리가 페이지를 이렇게 이동하는 단추를 좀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은 이것도 이미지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글로 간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영문으로 버튼이라고 이렇게 하시면, 버튼이라고 하시면은 이미지 쪽에 가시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버튼이 아니겠죠. <laughs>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버튼은. 그러면 여기 안에서 뭐 이제 그 뭐 화살표라든가 이런 게 우리가 페이지 이동하긴 좋겠죠. 자, 이런 곳에 가시면 이런 거 되게 많죠. 이런 이미지를 가져다가 포토샵이라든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자, 요걸 다 개별 개별을 잘라내서, 이거는 좀 제가 여기서 가르쳐 드리진 않게요. 너무 쉬운 부분이라서, 아니면 그런 것들은 포토샵 공부를 좀 하시면서 이런 것들 직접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무료 이미지들은 되게 무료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가져다 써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되게 예쁘잖아요. 그죠? 이거 한번 잠깐 볼까요? 이런 것들은 좀 딱 봐도 예쁘기도 하고, 여기서 좀 약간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도구에 가셔서 여기서 큼으로 하시면은 좀 해상도 좋은 게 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좀 뭐라고 표식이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요것도 이제 유료적이라서 뭐 표식이 나오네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서는 좀 큰 거 중간쯤에는 다 이렇게 워터마크가 좀 찍혀 있네요. 한 중간쯤 갈게요. 중간쯤을 하시면은 이것도 워터마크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좀 찾아보시면은 우리가 좀 쓸만한 것들이 좀 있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쪼개서 쓰셔도 되고, 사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드셔도 돼요. 저는 주로 좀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편인데 어떻게 하시는지 알겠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인디자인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죠. 인디자인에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버튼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버튼을 넣어서 페이지 간에 서로 이동하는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이런 것을 버튼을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윈도우에서 인터랙티브에서 여기 Button and Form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버튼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여기 메뉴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은 Sample Button and Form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도 지금 제가 모니터를 두 개를 한꺼번에 써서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것들을 갖다 쓰시면 돼요. 여기서도 여기를 갖고 이제 쓰신다고 생각하고, 일단 여기서는 잠깐만요. 너무 좀 작아서 좀 키울게요. 자, 이렇게 하시니까 좀 키워 보이죠? 키워 보이는데 많이 안 보이네요. 자, 여기 거 중에서 저는 요거랑 요거를 선택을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갖다 놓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페이지 이동 버튼이 만들어졌죠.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딴 생각하지 마시고 오른쪽 클릭하시고 여기서 하이퍼링크 New Hyperlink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가 New Hyperlink 대화 상자가 다시 나타났죠. 그러면 여기서 이게 아니라 페이지로 가자. 페이지로 가자. 자, 페이지로 가는데 여기 클릭하면 이 페이지로 넘어가야 되겠죠. 여기서. 그래서 야, 이 페이지로 넘어갈래? 좋아, 좋아. 이 페이지 오케이. 그럼 다 끝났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이 페이지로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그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또 이제 두 가지가 되겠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하거나 그 전 페이지로 넘어가게 하거나. 근데 요 안에서 그러면 뭐더러 이렇게 할까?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설명드릴게요. 자, 정신을 가다듬고 제 말씀 좀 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우리가 인쇄용으로 인디자인 문서를 만들 때는 이렇게 양쪽이 마주보는 식으로 우리가 출력을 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전제를 깔고, 그러니까 표지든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그대로 출력한다. 양쪽 마주보는 페이지를 그대로 출력한다. 이런 생각이지만, 근데 우리가 홍보 디지털 문서라든가 광고 디지털 문서를 이렇게 꼭 하지는 않아요. 그건 낱장으로 개별 개별 장 한 장씩 이렇게 우리가 A4 용지에 출력하듯이 그런 식으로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출력을 할 때, 그러니까 PDF로, 그러니까 여기서의 출력은 PDF로 만드는 작업을 할 때 개별 페이지가 한 장씩 한 장씩 이제 만들어지게끔 지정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지별로 이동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갈 거다, 이런 것을 좀 알아주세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그 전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니까 여기다 두고, 자, 여기 요거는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니까 일로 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이거 전 페이지로 가는 거 이렇게 여기다 두고, 우리가 지금 이걸 연습하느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홍보 문서에서 이렇게까지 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여기서도, 아이고, 여기서도 4페이지에서도 전으로 가는 것, 그 다음에 후로 가는 것, 전으로 가는 것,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페이지 이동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려고, 그러니까 연습을 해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밑으로 가서 여기서도 전으로 가는 것, 단추를 여기서 이제 요쪽 가는 거 일로 만들면 되겠죠? 이 단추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꼭 요 단추를 쓰진 않아도 돼요. 인터넷 검색을 하시거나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드시거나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 이런 것도 하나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여기다가 이제 뭐 첫 페이지로 가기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상태에서 여기 이거는 아니죠. 이건 더 이상 끝이니까 더 갈 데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간단하게 만든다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뭐 이렇게 뭐 꼭 이런 형태는 아니더라도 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만드셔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줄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서 이제 그 텍스트를 넣어서 이제 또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제 글꼴도 지정하고, 이게 여러분들이 익숙해지기 전에는 막 빨리 하는 거에 주안점을 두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쓰면 우리가 첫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라는 사실을 좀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여기다 놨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요 뒤에 것과, 자, 요것과 요 뒤에 것 잘 안 보이신다면 이거를 잠깐 좀 키워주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키워서 요거 선택하고 Shift 누르고 요거 선택하면 둘 다 됐죠? 오른쪽 클릭하셔서 그룹으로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제 뭐 컨트롤 0을 누르셔도 이제 단축키 CTRL 0을 누르면 이제 화면에 맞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그 하이퍼링크를 줘야 돼요. 이거는 지금 지정을 한 거 했던 거고, 자, 요거는 오른쪽 클릭 좀 빨리 해볼게요. 자, 하이퍼링크 지정, New Hyperlink 페이지에서 요거는 1페이지로 가는 거니까 1이라고 치고 오케이. 요거는 이렇게 해서 하이퍼링크, New Hyperlink, 그 다음에 요거는 3페이지로 가는 거니까 그대로 하고, 자, 요거는 이렇게 클릭해서 하이퍼링크, New Hyperlink 2페이지로 이동할 거니까 요거는 이렇게 해서 오케이. 자, 요거는 밑으로 다 잘못 내려갔네요. 자, 오른쪽 클릭, 하이퍼링크, New Hyperlink, 그 다음에 4페이지로 가야 되겠죠? 그럼 4라고 입력해 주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로 가셔서 여기도 자, 하이퍼링크, new hyperlink, 이거 3페이지로 하는 거니까 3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쉽죠? 되게 단순한 일이죠. 개념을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는 이런 거 할 때 개념을 이해하는 걸 되게 중시 여기거든요. 이게 이제 그 인디자인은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많이 한 것이, 그것이 지금 인디자인을 가장 많이 쓰거든요. 인디자인을 이 편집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유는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해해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성공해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종종 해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하시면 되는데, 직관적으로 판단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여기에 좀 관심을 갖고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죠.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서도 하이퍼링크, new hyperlink, 페이지, 여기 link to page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첫 페이지로 이동은, 이건 첫 페이지로 이동할 거니까, 자, 하이퍼링크, new hyperlink, 여기서 첫 페이지는 뭐죠? 페이지는 페이지인데 1페이지가 첫 페이지죠. 그러니까 1페이지라고 그냥 하시면 돼요. OK로 하시면은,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이퍼링크를 다 연결했어요. 그러면 하이퍼링크로 우리가 PDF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거는 출력에 관한 부분입니다. 문서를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서 하이퍼링크를 이와 같이 지금 만들어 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하이퍼링크도 하이퍼링크고, 자, 하이퍼링크 페이지 이동하는 하이퍼링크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서는 텍스트로 한 거, 도형으로 한 거, 사진으로 한 거, 이것도 사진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 화살표는 우리가 윈도우에서 인터랙티브에서 여기 Button and Forms 여기서 가져다가 만들긴 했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로 여러분들의 개성에 맞는 걸 만드시는 것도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 만들었어요. 자, 이거를 출력하는 건데 요게 되게 중요해요. 이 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냥 우리가 이거는 인쇄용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파일, 그 다음에 Export 클릭해 주세요. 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한 다루는 인디자인에서 인디자인 폴더를 찾아서 여기 상호작용 문서라는 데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예제 뭐 여기다가 출력 이렇게 해놓을게요. 제목을 출력 이렇게 할 건데, 자, 여기서부터 조심하세요. 자, 파일 형식은 어도비 PDF고, 자, 저장을 누르시면은 여기 이렇게 나와요. 이 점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정확하게 지정을 해주셔야 이제 우리가 원하는 카탈로그식의 그런 그 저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모든 페이지를 할 거니까 그냥 all이라고 체크가 되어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인쇄용으로 할 때는 양면이 펼쳐진 페이지로 출력할 거라서 Spreads를 체크를 했어요. 하지만 개별 페이지를 우리가 그냥 이렇게 낱장으로 페이지가 되는 문서로 할 때는 Pages를 이렇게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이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이 있어요. 나머지 부분이 여기 include 영역이 있는데 북마크, 우리가 요거 한 건 북마크예요. 하이퍼링크라기보다는 북마크 쪽에 북마크라고 따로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네이버로 간다, 어디로 간다, 이거는 하이퍼링크, 요거가 꼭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요거가 체크돼 있지 않으면 클릭해도 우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인터랙티브 요소, 요거를 나타나게 한다, 나타나게 한다. 디폴트로는 do not include로 돼 있어요. 포함시키지 않는다. 근데 요거는 include appearance를 이렇게 해주셔야만 된다는 점. 자, 그 다음에 Mark and Bleed라는 게 있어요. 여기 안에 우리가 프린터를 할 때는 요거를 보통 체크를 해서 bleed, mark 이런 걸 다 표시를 해뒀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인쇄용으로 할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요것도 다 없는 걸로 하시고, 뭐 심지어는 요것도 없는 걸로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인쇄할 게 아니니까 이렇게 체크를 다 지우시고, 제너럴에 오셔서 이제 다 체크하신 다음에 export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export를 눌러보죠. 그러면 이게 좀 문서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금세 이것이 출력된 형태를 보여줄 거예요. 우리가 저장된 문서로 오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상호작용 문서 예제 출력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문서가 한 페이지씩 나와요. 됐죠? 자, 여기 좀 약간 줄여볼게요. 하나 줄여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호작용 문서가 나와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 클릭해 보시면은 어디로 가요? 2페이지로 갔네요. 그죠? 자, 이거 가면 다시 1페이지로 가고, 재밌죠? 그 다음에 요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가고, 이거는 저는 이제 이 어도비의 이건 편집 프로그램이에요. 편집 프로그램인데 뷰어 프로그램에서도 똑같이 작동을 하긴 하는데, 우리가 이제 어도비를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실 때 항상 어도비 애크로뱃 프로 DC라는 것을 설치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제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데, 어차피 이제 인디자인이라든가 포토샵 이런 거 설치하신 분들은 아마 이거는 같이 그냥 오는 거니까 이걸 하시면 되고, 자, 여기 뒤에 가셔서 우리가 이렇게 링크한 거 보이죠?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보이죠? 링크 값이 넘어가, 클릭하면 이제 이게 나타나게 돼 있고, 이것도 클릭하면 나타나게 돼 있고, 이것도 클릭해서 아까 다운로드 받는 페이지 넘어가는 거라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클릭하면 네이버 넘어가고, 요거 클릭하면은 페이스북이 넘어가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고, 아, 이것도 많이 설명했구나. 요것도 클릭하면 첫 페이지로 넘어가게. 이런 식으로 완성됐어요. 이런 식으로, 물론 이 내용이 좀 그렇죠. 내용이 이제 이게 뭐 홍보 내용은 아니긴 해요. 이게 홍보 내용은 아닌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하는 점을 이 상호작용 문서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좀 긴 여정을 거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쉽지 않은 과정인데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요거 좀 재미있죠? 재미있죠? 요거 이제, 이거는 이제 디지털 광고 문서다. 그러니까 디지털, 이거는 이제 이메일로 어떤 회사 소개서나 이런 것들을 보낼 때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어서 하니까 그렇게 하시도록 하시고, 꼭 잊지 마시고 나중에 현장에서 잘 활용하시면서, 공병훈이 가르쳐준 이런 거였지? 이거 잊지 마시고 <laughs> 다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강의 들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